이거 보세요. 구기돼지 가자! 한잔 하세요 그냥. 개 망아. 안녕하세요. 오늘 금요일이라서 이제 장이 끝났는데 오늘 완전 말아먹었습니다, 주식을. <laughs> 그래서 한잔 하면서 그냥 주식 수다나 떨려고 방송을 찍고 있는데요. 오늘 금요일이라서 제가 불금이라서 이렇게 반짝이 옷을 입고 혼자 집에서 기분을 내고 있습니다. 다들 장 어떠셨어요? 저는 완전 물려가지고 그냥 오늘은 주식 얘기하기도 싫고 그냥 술이나 한잔 하고 싶네요. 주식 말아먹었으니까 폭탄주도 말아 마셔야죠. <laughs> 한 잔 마시겠습니다. 완전 얼려놨어요, 제가. 장난 아니죠? 오늘 2병 마실 거예요. <laughs> 속상해서. 일단 따라서 폭탄주를 제조해야지. 그냥 오늘은 주식 얘기하지 마요. <laughs> 주식 방송인데 주식 얘기를 하지 말자고 함. <laughs> 어차피 뭐 저는 뭐 주식에 대한 정보를 전달하는 방송이 아니니까. 제가 좋아하는 곱창 전골을 시켰습니다. <laughs> 곱창 전골 좋아하세요? 저희 동네에서는 이 집이 진짜 잘하거든요. 아, 짠! 일주일 동안 주식 공부하시고 성투하신 분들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. 한잔 합시다. <laughs> 아, 맥주를 너무 많이 넣었어. 배부른데 이러면? 이거 주스가 아니고요. 강황이에요. 물에다가 강황을 탄 거예요. 그래서 색깔이 이렇게 노래요. 아, 한번 먹어볼까. 또 어떡하다 주식 먹방이 됐네? 이게 소곱창이거든요. 근데 여기가 진짜 맛있어요. 원래 잘 못하는 집은 되게 막 비리잖아요. 근데 여기 정말 너무 부드러워. 진짜로. 아, 이게 제가 먹방 유튜버가 아니다 보니까 구도가 <laughs> 완전 똥망인데 이것도 제가 1시간 동안 구도를 맞춘 거거든요. 조금 보시기 불편하시더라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<laughs> 진짜 맛있어요. 너무 맛있다. 아, 구독자 500명 됐는데 집에서 혼자 이렇게 자축을 하고 있네요. 빨리 제가 라이브를 해보려고 노력을 하겠습니다. 주식이라는 이런 한 가지 주제로 500명이라는 사람들과 제가 소통을 하고 있다니 너무 믿기지가 않고요. 허술하고 내용도 없고 그냥 뭐 주식 한 지 얼마 안 된 이제 뭐 3, 4개월 된 햇병아리인데 이렇게 봐주시고 그러니까는 되게 뭐 제가 해드릴 것도 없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. 그래도 꾸준히 영상을 올리려고 노력을 하겠습니다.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건 그것밖에 없으니까. 다들 어디서 오늘 한 잔씩 하고 계시나요?
아, 정말 저는 오늘 너무 심장이 떨려가지고 저 징크스 있잖아요. 400만 원 이상 사면은 물리는 거. 아, 근데 바보같이 또 왜 그 불기둥을 못 참고 사놨던 종목인데 그 종목이 갑자기 급등을 하니까는 비중을 더 실어서 아, 이거 많이 먹어야겠다 이런 희망회로를 돌린 거예요. 제가 갑자기 <laughs> 그 눈이 돌아가지고 수익에. 그래서 돈을 더 담았어요. 원래 150만 원치만 사놨던 종목인데 막 사가지고 500만 원이 넘게 산 거예요. 근데 이제 <laughs> 종가는 뭐 플러스 1. 몇 프로로 끝났어요. 수익이 2%인가. 아, 내일 더 잘 갈 것 같다 막 이러고 막 그랬는데 시간외에서 마지막에 폭삭 주저앉고 오늘 완전 뭐 마이너스 10%까지 흐른 거예요. 마이너스 11%? 역시 저는 400만 원 이상 사면 물리거나 이렇게 폭삭 내려앉을 때 이 멘탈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요. 버텨지는 힘이 없는 것 같아서 정말 이제 앞으로 결심했습니다. 400만 원 이상은 한 종목에 실지 않는 걸로 비중을. 30 몇 종목을 농사를 지어놨는데 어떻게 하나도 안 올라오지 오늘은? 역시 참이슬이네요. 와, 이렇게 콩나물 봐. 콩나물이 와, 내가 좋아하는 콩나물. 아사기 콩나물. 아니, 제가 원래 먹방을 하고 싶어가지고 유튜브를 시작한 건 절대 아니고요. 그냥 주식을 하다 보면 술이 땡기고 술을 먹으려면 안주가 필요해요. <laughs> 주식 얘기를 가만히 앉아가지고 제가 정보 전달을 할 만큼의 전문가도 아니고 폭탄주 한 잔에 소주 2잔 마셨는데 벌써 취함. <laughs> 저는 술도 못 먹나 봐요. 자랑하는 게 도대체 뭐지? 짠! 이거 영상 보시면서 술 마시시는 분들은 같이 마셔요. 짠! 우리의 물린 종목들을 위하여. <laughs> 주린이들 특징이 뭔지 아세요? 물린 종목 있잖아요. 물린 종목을 서로 주린이끼리 만나면 아, 막 자랑하듯이 막 얘기를 해요. 그래서 막 나 마이너스 10% 어디 물렸어? 이러면은 아, 나는 20% 마이너스 20%야. 야, 난 마이너스 27%야 이러면서 무슨 물린 게 자랑이냐고 막 그런 얘기를 해요. 너는 그거 갖다 물린 것도 아니다. 나는 비중 얼마에 지금 이만큼이 물렸다 이러다 보면은 식당에서 옆에 있는 아저씨들이 쳐다보고 있어. <laughs> 얘네가 도대체 무슨 종목에 물렸나 이게 궁금한 거지, 아저씨들도. 그러다 나중에 이제 술 좀 되면 같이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. 뭐, 아, 막 훈수를 둬요. 막 그거 사면 안 돼. 뭐 하면서 이제 자기가 산 종목 있잖아요. <laughs> 자기가 산 종목이 자기도 물려 있는데, 아, 이게 막 이렇게 될 거야 앞으로. 그래서 아가씨들이 이런 걸 사야 돼 막 이러면서 훈수 주시는 분들도 있고, 아, 그게 재밌어요. 라이브를 하게 되면은 <laughs> 물린 종목 대회를 한번 해보고 싶다. 물린 종목 대회 해가지고 <laughs> 누가 누가 더 심각하게 물렸나 이거를 그냥, 근데 남한테 말하는 것만으로도 좀 스트레스가 풀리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물린 종목을 계속 얘기하다 보면은 그게 어느 순간 가. 어느 순간 한번 슈팅은 나요, 솔직히. <laughs> 제일 심각한 거 지금 국일세지. 와, 주식방송 정말 많이 보거든요. 제가 막 이제 매매하고 영상 찍고 편집하고 이러다 보면은 넉다운 돼가지고 막 뭐 책을 잡고 공부한다든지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요. 유튜브 깔짝깔짝 보면서, 아, 그래도 주식에 대해서 정말 좋은 분들이 많이 이제 방송을 하시잖아요. 보다 보면은 진짜 1시간, 2시간, 3시간이 우습게 가요. 그게 새벽 막 2, 3시까지 보고 아침 6시에 일어나서 또 준비하고 뭐 뉴스 보고 기사 보고 하면서 또 매매 준비하고 하다 보니까 유튜브로 공부를 하게 된 거예요. 근데 너무 많은 전문가들과 너무 많은 고수분들이 막 나와가지고 얘기를 하다 보니까, 그래서 오늘은 이명이 들려요, 이명이. 막 PER, PBR, 뭐 매수, 매도, 뭐 이렇게 하면 안 된다, 저렇게 하면 안 된다, 그래서 뭐 여기가 어떻고 어떻고. 근데 어떤 분이 댓글 달아주셨는데 진짜 멀미가 날 때가 있다고 했는데 진짜 멀미 날 때 있어요. 와, 곱창전골은 진짜 제가 살면서 먹어본 곱창전골 중에서 여기가 제일 맛있어. 진짜 부드러워. 이거는 입에서 녹아. 장난 아니에요. 제가 이 곱창전골을 처음 먹었을 때가 19살 때거든요. 근데 수능 준비할 때잖아요. 근데 친구들이랑 금요일 같은 때 이제 사복을 챙겨와요. 그래가지고 이제 야자 끝나면은 동네에 있는, 이거 우리 가족이 알면 안 되는데? <laughs> 동네에 있는 허름한 곱창 전골집이 있었어요. 진짜 허름한 데였는데 그런 데는 뭐 민증 검사 이런 거 안 하잖아요. 친구들이랑 야자하고 이제 끝마치고서 그 곱창 전골집에 가서 여자들이, 고3 여자들이 소주 한 잔에 곱창 전골을 마시면서 막 수능 얘기를 하는 거죠. 근데 지금 이 곱창 전골을 먹으면서 주식 얘기를 하니까 그때 막 생각이 나고 되게 뭐라고 해야 되지? 회상에 젖는 느낌? 왜냐면 그때랑 다를 바가 없잖아요. 고3 수험생처럼 나도 이제 주식시장에 입문했는데 여기는 더 장난이 아니죠. 그러다 보니까는 지금 이 곱창 전골을 씹으면서 갑자기 그 고3 때의 기억이 떠올랐어요. <laughs> 근데 제 영상을 보시면서 주린이 시절에 <laughs> 그때를 회상에 젖으시는 분들도 계시겠죠? 저는 의외로 주린이 분들이 제 방송을 많이 볼 거라고 생각했는데 주식에 대해서 좀 고수이신 분들이 더 많이 보시고 진짜 조언을 많이 해주시는 것 같아요. 아, 그래도 고단할 때는 폭탄주가 최고죠. 폭탄주 말아가지고.
잔이 가늠이 안 되네. 너무 많이 탄 건가? 이게? 저 맥주를 조금만 넣어야겠어. 맥주 조금. 한잔합시다. 오늘 같은 불금에는 사실 뭐 하고 싶은 줄 아세요? 아, 이게 영상 올라가는 날은 토요일일 거예요. 아마 지금 좀 저녁 늦은 시간이어가지고 또 먹고 <laughs> 이게 편집을 하다 보면 토요일로 올라갈 텐데 찍은 날짜는 금요일입니다. 오늘 같은 날에는 딱 주식장 끝났잖아요. 일주일 동안 그래도 고생했잖아요. 뭐 한 건 없지만 주린이가 포장마차에 혼자 가는 거예요. 포장마차에 갔는데 공유가 딱 앉아있는 거야. 혼자서. 그러니까 물론 공유 왁구의 공유 몸인데 일반인이지. 이렇게 마시다가 딱 그 포장마차에 이제 혼자 온 사람은 공유랑 나 둘뿐인 거지. 그래서 같이 어떻게 하다 합석을 하게 돼서 마침 공유가 주식을 하고 있는 남자인 거야. 그래서 막 주식 얘기를 하면서 같이 소주를 한 한 병 정도 마시는 그런 상상을 하면서 이렇게 혼자 방송을 찍고 있습니다. <laughs> 근데 저 몰랐거든요. 제가 제약바이오 많이 담고 있잖아요. 근데 저 같은 주린이를 약쟁이라고 하더라고요. <laughs> 알고 보니까 제가 약쟁이였습니다. 제약바이오. 와, 저는 정말 몰랐어요. 주식을 하면은 경제 돌아가는 거 다 알아야 되고 미국 시장부터 해가지고 그런 거 다 알아야 되고 막 만약에 소부장 이런 쪽이면 또 그쪽에 뭐 핸드폰 부품이라든지 이런 것도 공부 다 해야 되고 반도체에 대해서도 막 공부 어느 정도는 해야 되고 주식 너무 어려워요 진짜. 얼마 전에 그 LG화학 있잖아요. 뭐 인적 분할? 물적 분할? 솔직히 저 살면서 생전 처음 들어봤어요. <laughs> 초등학교에서 설명을 이렇게 해주셨잖아요, 이대호 기사님이. 근데 들어도 그 들을 때는 이해를 해. 근데 뒤돌아서 가지고 그러니까 완전한 이해가 안 돼요. 그러니까는 내가 아예 그쪽에 지금 아예 지식이 없다 보니까는 들으면 까먹고 들으면 까먹고 모르겠어요. 주린이한테는 가장 좋은 종목은 하고서 그 기업이 뭐하는 회사인지 자세히 이제 공부하기도 전에 팔려버린 거. 수익이 나서. <laughs> 그게 가장 좋은 종목. 가장 못된 종목은 아, 좀 그래도 주린이 나름대로 진지하게 아, 이건 좀 갈 것 같은데? 하고서 좀 공부를 했는데 그리고 샀는데 사자마자 마이너스 10%부터 시작하는 거. <laughs> 주린이의 특징이 물리면 배당금이 나오는지 알아본다 하는데 제 얘기인 거예요, 완전. 근데 뭐 배당금에 신경 쓸 정도로 그렇게까지 저는 큰 돈을 쓰는 건 아니잖아요. 주린이가 본 배당금의 의미는 개처물려가지고 기다렸다가 존버한 포상금. <laughs> 이거 나중에 라면까지 끓여가지고 먹어야 되는데. <laughs> 제가 이거 배달의 민족 시키면서 가게 사장님께 먹방하면서 찍을 거니까 육수 많이 주세요 이랬더니 <laughs> 사장님이 방송 잘하세요 이러면서 막 포스트잇에다가 편지를 써가지고 주신 거예요. 근데 구독자가 500명인 거 알면은 다시 내놔 이러는 거 아니야? <laughs> 저한테는 소중한 500명이라고요. 살면서 이렇게 살벌한 데 몸 담은 거 처음이에요. 만약에 이성 친구나 배우자분이 주식을 시작한다고 하면은 허락을 하실 건가요?
<laughs> 곱창에 이 곱이 꽉 차 있어요. 지금 여기 보면은 완전 꽉 차 있어요. 이게 보이시나? 한번 제가 이거 어떻게 보여드리지? 곱이 막 꽉 차 있어. 근데 여기다가 깻잎을 이렇게 둘러가지고 소주 한 잔이랑 같이 먹어야 돼. 짠! 이 곱이 꽉 찬 소곱창에다가 이 깻잎을 하나 얹어가지고 너무 맛있다. 너무 맛있다. 국일제지가 상한가 가도 이런 기분이 들까요? <laughs> 지금 볼까? 마이너스 한 800 얼마예요. 그러니까 거의 마이너스 1000만원, 써보지도 못한 1000만원. 저 같은 주린이한테는 왜 이렇게, 아니 주식방송이 무슨 홈쇼핑 같아. 왜 이렇게 매력적인 종목이 많아? 그리고 왜 맨날 종가에 뭐 이걸 사보래? 아니 그렇잖아요. 맨날 홈쇼핑처럼 계속 막 종가 매수 종가 매수 해요. 막 이거는 마치 지금 오늘 종가에 사지 않으면 이 종목은 막 날아갈 것처럼 전문가님들이 막 지금 세력들이 막 붙은 것 같습니다 하면서 막 지금 박스권에 있는데 이게 만약에 뭐 그게 뭐 상승세가 뭐 유지가 된다면은 종가 베팅 유효합니다 이러면은 저 같은 주린이들은 홈쇼핑 보는 것 같아요. 막 이거 지금 안 사면은 지금 날아갈 건데 지금 안 사면은 막 난리 나겠다 이러면서 막 그거를 막 찾아보는 거예요. 주식초등학교 선생님이 그랬어요. 내가 사지 않은 종목이 상한가가 가면 그거는 나랑 상관없는 거잖아요. 근데 왜 배가 아플까요? <laughs> 욕심쟁이라서. 아니 전 세계 욕심쟁이들 다 모아놓으면 그게 주식시장이래요. 어떤 방송에서 봤거든요. 원래 먹방 같은 거 보면 막 마이크 대고 그 소리 나는 거 유행이잖아요. 근데 저 마이크 있거든요. 마이크 샀는데 이거 사용법을 몰라. 이거 뭐 선곡 뭐 하는데 소리가 안 나요. 이거 라이브 할 때 써야 되는데 <laughs> 제가 빠른 시일 안에 라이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봐주실 분들은 있을까요? 어떻게 이거라도 한번 쓸까요? <laughs> 블루투스 마이크 이거 왜 샀냐면은 네, 애들이 3명 살아요. 그래서 어느 정도는 이제 이해를 해주려고 하는데 너무 층간소음이 심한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제가 이 마이크를 사서 복수를 하려고 일요일날 아침에 <laughs> 소찬휘의 Tears를 부릅니다. 이걸로. 근데 아랫집에 이제 피해가 갈까봐 침대에 올라가서 천장에 대고 불러요. <laughs> 근데 궁금한 게 MTS라는 게 스마트폰이 나온 다음에 나온 거 아니에요? 만약에 그 전부터 주식을 오래 하신 분들이 많으시잖아요. 그런 분들은 MTS가 나오기 전에 어떻게 주식을 하셨어요? 그냥 뭐 무조건 컴퓨터로만 하신 건가? 아, 한잔해요. 한잔하고 댓글로 자기가 물린 종목, 세게 물린 종목 하나씩 자랑하고 가세요. <laughs> 그럼 스트레스 풀리잖아요. 짠.
너무 맛있다, 여기. 진짜. 아직 한 병도 다 안 마셨는데 약간 취기가 올라오네요. 아, 제가 취해서가 아니라 원래 혀가 좀 짧은데 <laughs> 술 마시면 좀 더 짧아져요. 그리고 콧물이 계속 나요. 술 마시면은. 이 방송은 뭐 재밌다고 보시겠어요? <laughs> 그냥 솔직히 말해서 아 그래 뭐 주식에 요즘에 입문한 애들 많은데 걔네가 뭐 어떻게 뭐 어떤 마음가짐으로 어떤 꼬락서니로 하는지 한번 보자 이러고 구독하시는 분들이 더 많으실 것 같아요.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들은 그래도 저를 조금 좋게 봐주시고 안쓰럽게 봐주시는 분들이겠죠. 제가 진짜 구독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해서 다음 주에 누구라도 인터뷰 한 명을 진행하겠습니다. 일단 한잔 하시고요. <laughs> 저희 집 개는요, 제가 요즘에 혼자 그냥 벽을 보고, 개 입장에서는 벽을 보고 떠드는 거잖아요. 그래서 지금 자고 있는데 약간 제가 미쳤나 요즘에? 약간 이런 식으로 그런 눈빛이에요. <laughs> 서답게 3년이면 풍어를 읊는다는데 저희 개가 주식을 해서 수익 좀 내줬으면 좋겠네요. <laughs> 다시 배웠습니다, 여러분. 너무 찍다 보니까 시간이 오래 지나가지고 원래 이거 왜 안 보이지? 아, 이게 구도가 또 달라졌네. <laughs> 아무튼 한 명을 클리어했습니다. <laughs> 구독자 500명 파티. 정말 이런 느자구 없는 방송을 보시는 분들 보면 정말 멘탈이 대단하신 것 같아요. 소주, 알소주. 이게 또 한 잔 마실 때요, 물린 종목을 생각하면서 딱 들이켜줘야지 스트레스가 풀린다고. 이거 보이세요? 국이돼지 가자! 아, 이렇게 하면 뭐 하겠어요. 갈 종목 가고 안 갈 종목 안 가는데. 와, 국물 죽인다. 직장 다니시면서 매매하시는 분들이 많겠지만 요즘 그렇게 화장실이 풀방이라면서요? 주식시장만 시작하면? 오늘 주식 얘기 하지 마. 하지 마요, 우리 오늘 주식 얘기. 일주일 동안 고생했는데 무슨 주식 얘기를 해? 더 할 것도 없지. 어차피 눈 뜨고 안고 좀만 쉬면은 월요일에 또 주식 얘기 난리 날 텐데, 뉴스 틀자마자 코스피가 코스닥이 뭐 미국 시장이 막 이렇게 떠들 텐데. 진짜 오늘 주식 얘기하기 싫어 하면서 계속 주식 얘기만 함. 아, 좋다. 곱창 전골집은 많이 다녀봤거든요. 되게 좋아해가지고. 근데 그 특유의 잡내가 있어요. 잡내, 잡내. 근데 여기 왜 게잡내가 없지? 아, 게잡내래. 죄송합니다. 소 잡내가 없지? 너무 맛있네?
그러니까 그냥 개 처벌리는 거에는 달인인 거야. 그러니까 이것도 재주다. 재주야. 아니 진짜 매매할 때 이렇게 한다니까. 이렇게 다리를 책상에 올려요. 그다음에 아 오늘 망했네. 망했어. 아 뭐에다가 이걸 집어 던지고 아 안돼. 내 동매매.
알았어. 괜춘. 개 망함. 다시 날 찾지 말고 떠나. 우리 한번 같이 한 잔 마실까요? 몰라, 그냥 가는 거지 뭐. 포기 상태. 희망 회로를 가져갑니다. 그게 주린의 특징.
제가 아침에 어제 찍은 영상을 보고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. <laughs> 제가 소주 2병을 마시고 그걸 다 마시고 뻗어버려가지고 제대로 마무리를 못 찍고 영상을 끝내서 오늘 다시 찍고 있습니다. <laughs> 인사를 못하고 끝내가지고 토요일 잘 보내시고요. 구독하기, 좋아요 눌러주세요.